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본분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헤롯과 그리고 세례 요한입니다. 헤롯은 자기의 자리 그리고 자기의 욕심 따라 사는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 여기 헤롯의 아버지도 이름이 헤롯인데 그는 예수님이 태어났을 적에 동방박사를 꾀어내어서 예수님을 죽이려 하였던 그 사람이었고, 그 아들 헤롯은 여기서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고 옳은 길로 돌아오라고 이야기하는 세례 요한을 결국 목을 베어 죽였던 그런 사람입니다.
자기 욕심, 자기의 이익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 헤롯입니다. 반면에 세례 요한은 오늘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허무하고 안타까운 죽음을 죽게 되지만 그는 끝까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다가 죽어갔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헤롯을 가리켜서 여우라고 그렇게 비난하였고, 반면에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는 인간의 난, 여인이 난 사람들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귀한 사람이 없다고, 더 큰 사람이 없다라고 세례 요한을 칭찬해 마지 않으셨습니다. 세상 평가로 보면 헤롯이 굉장히 잘 산 사람 같고 세례 요한은 참으로 비참하고 잘못 산 것 같이 보이지만 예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전혀 다릅니다. 비록 높은 왕의 자리에 있었고 정치 권력을 휘둘렀지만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비참한 죽음을 죽었습니다마는 오늘 세례 요한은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굉장한 칭찬을 받았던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의 평가도 세상의 평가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평가할 분은 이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잘했다고, 하나님으로부터 잘 살았다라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을 듣는 그 인생이 복 있는 인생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떠받쳐주고 아무리 세상이 칭찬한다 하더라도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지 못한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불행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자기의 욕심을 따라 세상에서 성공을 거두었던 헤롯, 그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비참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반면 이 세상에서는 힘들고 그리고 어려운 삶을 살았지만 오늘 세례 요한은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큰 칭찬을 받았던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았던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평가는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세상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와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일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 욕심을 따라서 주님의 길을 배반하고 자기 이익을 따라 살았던 헤롯이 아닌 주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아낌없이 바쳤던 세례 요한의 길을 따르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최종 평가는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착한 종이라고 칭찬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 그릇된 길 걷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언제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리에 서 있는 하루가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